어, 기억에 가장 좀 인상적으로 남는 보스전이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체를 안 쓰는 플레이를 처음부터 했었었는데, 물센 반격은 시그니처고 되게 어려워하시는 것도 맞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아,
프롬 게임이나 뭐 엘든링을 특히 말하자면은 다들 뭐 최적화나 뭐 프레임 이런 부분, 기술적인 부분에서 좀 낮은 점수를 평가를 하긴 하던데, 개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엄청난 기술력을 돋보이는 게임이에요.
네.
이런 게 이전에 소울에서는 간혹 있었지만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았었어요. 이제는 노하우가 많이 쌓여가지고 프롬에서
멀키트를 맨 처음에 배치를 했던 흐름을 봤을 때는 아마 멀키트 가기 전까지는 유저들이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어, 뭐야, 뭔가 이제 소울스러운 맛이 없네?
말레니아 같은 경우는 집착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몰두를 하다가 어떻게 보면 본질을 잊어버린 케이스. 내가 뭔가를 되게 집착했는데 그 집착한 게 뭐였지?
블러드본들 어떠셨나요?
급하게 빠져드는 게임이 아니었나 싶어요.
뭐 당연히 명작이고요. 게임 이상의 어떤 충격을 많이 받았던,
전투적으로도 확실히 블러드본은 좀 궤가 다르죠. 가드가 없어지는, 그리고 패링 방식이 좀 다르다.
그렇죠. 그동안 소울이 보여줬던 어떤 기본기를 완전히 다 뒤엎어버린?
원래 세키로가 맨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는 중기가 있고 쿠로의 부족도 없는 그런 환경으로 원래 만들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그게 더 재밌어 보이긴 하거든요.
난이도를 점점 저도 이제 주체 못하고 막 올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갑자기 다른 사람이 나서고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개발자 관점에서 왜 저렇게 굳이 이렇게 뭐 등등이란 키워드를 많이 가졌었는데, 그래서 그들은 그랬고 그래 그랬구나 그랬구나 이렇게 박수를 칠 때가 좀.